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에 벌들이 침입하며 여러 시설이 폐쇄됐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이번 폐쇄는 사막의 폭염 속에서 꿀벌들이 찾는 수분의 양을 줄이기 위한 조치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야생동물과 마찬가지로 기온이 상승하면 꿀벌 또한 물을 찾게 되고 이에 따라 에어컨, 땀, 화장실로부터 수분을 얻으려 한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방문객 센터, 주차장, 화장실, 캠핑장 등 62개를 포함한 코튼우드 지역이 지난 20일 문을 닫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약 폐쇄가 이뤄지지 않았다면 공원 전체에 벌떼가 급증하면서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직 코튼우드 지역은 폐쇄된 상태로 알려졌으며 재개방 일자에 대해선 알려진 바 없습니다.